여러분 안녕하세요. 써니쌤입니다. 네, 오늘은 큐 앤 에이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 어, 오늘 큐 앤 에이는 어, 최써니 선생님은 도대체 한 달에 몇 과목을 보시나요? 어, 몇 과목 정도 평균 벌 수 있을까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오늘 마침 또 월급날이고 제가 또 이제 회원수의 안정기에 접어들면서 저는 이제 보통 몇 과목을 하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어, 그냥 제가 말로 하는 것보다 이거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또 막 거짓말 한다고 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서. 음, 저희는 이제 눈높이 어플이 선생님들이 볼 수 있는 이 드림스라는 어플이 따로 있거든요. 여기 들어가면은 제가 관리하고 있는 회원들이나 아니면 제가 관리하는 과목수가 많이 다 나와요. 그래서 제가 오늘 기준으로 이제 캡처를 이렇게 했는데 캡처본을 잠깐 보여드리면 밑에 뿅 여기 보면은 최선이라고 적혀 있고요. 여기 보면 뭐 회원수랑 등등등 나오거든요. 수수료율 오십 퍼센트라고 나와 있죠. 그리고 밑에 보면은 회원수라고 해서 백육십팔 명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현재 관리하고 있는 과목은 백육십팔 과목 이고, 그리고 이 요일마다 조금 다르거든요. 그래서 월, 화, 수, 목, 금으로 이렇게 보면은 평균적으로 제가 많이 보는 요일은 이제 화요일 같은 경우에는 사십 과목이라고 나와 있고, 그리고 금요일도 오십 과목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리고 뭐 월요일, 수요일, 목요일은 뭐 이십, 삼십 과목 정도로 평균이 나와 있겠죠. 어, 그러면 선생님, 어, 금요일에 지금 보니까 오십 과목인데 하루에 오십 과목을 볼 수 있나요? 라는 질문이 계실 거예요. 어, 하루에 오십 과목은 솔직히 못 봐요. <laughs> 못 봐요, 선생님들. 음. 만약에, 어, 애들이 학교를 안 가요. 학교를 안 가고 진짜 나는 아침부터 수업이 가능하다. 애들이 집에 있어서. 그러면 가능한 과목이에요. 그런데 유치원 갔다가 애들이 네 시, 다섯 시에 와요. 그리고 학교 갔다가 두세 시에 와요. 저희는 그때부터 수업을 하기 때문에 그때부터 수업을 한다고 쳐도 총 저희가 최대 근무할 수 있는 시간은 네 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일곱 시간, 여덟 시간이에요. 그럼 관리 과목이 한 과목당 십 분이니까 어, 그러면 하루에 한 시간이 여섯 과목 정도 볼 수 있다고 쳐도 딱 오십 과목 정도 되네요. 어. 근데 그게 될까요? 뭐 이동 시간도 포함이 되고 어머니 상담하는 시간도 포함이 돼야 되기 때문에 하루에 오십 과목은 절대 저는 불가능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평균적으로는 스무 과목에서 서른 과목 정도 보시는 게 딱 적당하고요. 그럼 저는 왜 선생님 오십 과목 돼 있어요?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는 토요일도 수업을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토요일 수업이 금요일에 이렇게 나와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금요일에 오십 과목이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 화요일에 마흔 과목 선생님 안 힘드세요? 어, 화요일은 제가 다행스럽게 아파트 수업에다가 다과목 친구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두 시부터 열 시 정도까지 일을 하는데 이제 다과목 같은 경우에는 애들이 잘하는 경우에는 과목 수가 많아도 조금 빨리 끝나는 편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마흔 과목이 어찌저찌 되더라고요. 어, 그래서 저는 화요일에는 마흔 과목 보는 게 맞아요. 어, 그래서 마흔 과목 보는 날은 좀 힘들긴 힘들어요. 어, 약간 마흔 과목 보면은 아, 조금 오늘 힘든 하루였네? 어, 이 정도고, 어, 서른 과목 정도는 어, 오늘 좀 적당한 하루였어. <laughs> 이런 생각이 들고, 스무 과목은 뭔가 좀 아쉬운 하루예요. 어, 스무 과목은 어, 편해요. 편한데 뭔가 좀, 아, 내가 또 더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이 살짝 드는 그 정도거든요. 그래서 스무 과목이 있는 교실 같은 경우에는 더 늘릴 수 있는 장점이 있겠죠. 내가 홍보를 하거나 뭐 입회를 하셔서 이 교실에는 내가 회원수를 더 유치할 수 있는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써니쌤은 어, 알겠는데 다른 선생님들은 어떤가요? 라는 또 질문이 있겠죠. 어, 저는 지점에서 회원수를 가장 많이 보는 편이에요. 그런데 선생님들이 다 저처럼 이렇지는 않아요. 보통 평균적으로 과목수를 보면 이제 제일 많이 보통적으로 계산을 하면 제가 봤을 때는 백이십 과목에서 백삼십 과목 정도 보시더라고요. 그리고 적게 보시는 분들은 뭐 백 과목 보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그분들은 주 오 일 일을 하는 게 아니고 주 사 일 정도 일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점에 보면은 이제 오 일 일하시는 분들 있고 주 육 일 일하시는 분도 있고 주 사 일 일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래서 저는 주 육 일 일을 하고 토요일은 세 시간 정도 수업을 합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많은 과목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음. 그러면 당연히 저희 눈높이는 수수료제이기 때문에 과목을 많이 보면은 돈을 많이 벌어갈 수 있어요. 음. 근데 이런 분들 계세요. 어, 나도 진짜 과목 선생님처럼 많이 보고 싶다. 그러면 난 입사하자마자 나는 백칠십 과목 보고 싶어요. 백육십 과목 보고 싶어요. 그게 가능한가요? 라고 하시겠죠. 어, 그거는 현실적으로 조금 불가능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입사하시면은 초보잖아요. 어, 저는 이제 노하우가 있고 십 년 동안 해온 게 있기 때문에 과목이 많아도 쉽게 수월하게 뚝뚝뚝뚝 할 수가 있는데, 초반에 입사하시면 아직 서투시잖아요. 어, 아직 막 시간표 보는 것도 힘들고 수업하는 것도 힘들기 때문에 많은 과목 보기는 약간 무리가 있고, 또 배우는 것도 기간도 있고 이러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평균적으로 입사를 하시면은 백 과목에서 한 백이십 과목 사이 정도 받으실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제 하루에 보통 이제 신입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뭐 이십, 스무 과목대 정도 보시면 딱 적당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초반부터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요. 내가 다져간다고 생각을 하시고 초반에는 적은 과목으로 내가 회원을 탄탄하게 유지를 해야겠다, 안정을 조금 해놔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조금씩 노하우가 쌓이고 경력이 쌓이시게 되면은 나중에 저처럼 회원수도 늘어나고 또 더 회원수가 많지만은 편하게 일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최대 볼 수 있는 거는 한 달에 저는 이제 백칠십 과목 정도 보니까 어, 그거는 좀 가능한 것 같다. 단 토요일까지 일을 할 경우에, 어, 토요일까지 일을 안 할 경우에는 최대 한 백오십, 백육십 정도 볼 수 있겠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수수료율도 말씀드렸듯이 저희 최저 눈높이 회비는 이만 구천 원, 최 많은 거는 사만 구천 원이에요. 거기서 계산을 이렇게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 한 달에 최대 몇 과목을 볼 수 있나요? 라는 질문에 대한 큐 앤 에이였어요. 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댓글이나 디엠 주시고요. 다음번에 또 좋은 영상으로 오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